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즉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것이냐? 즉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꼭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환난 속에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그 상황 속에서 충분히 우리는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삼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즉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마저도 우리에게 내주셨으니 또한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든 주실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기가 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마음을 따라 감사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삼십오 절은 이렇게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느 것도 끊을 수 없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삼십칠 절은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라고 지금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통해서 오늘 말씀의 내용을 마무리하고 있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즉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서 끊을 수 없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음을 꼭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끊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이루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목사님 삶 가운데 일어나서 속히 회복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